여러분은 스마트폰 없이 하루를 견디실 수 있으십니까? 만약 일 때문에 스마트폰이 필요하다고 하신다면 공휴일날 스마트폰 없이 하루를 견디실 수 있으십니까? 스마트폰이 없으면 불안한 이유가 있으십니까? 스마트폰의 그 무엇에 당신의 마음을 빼앗기고 계십니까? 정보, 재테크, 즐거움, 오락, 쾌락, 음란, 시간 죽이기. 비싼 돈 주고 장만한 스마트폰이 당신 소유가 맞습니까? 당신 스마트폰이 당신을 소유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생각해 보십시오. 스마트폰이 대중화된 이후로 사람들은 모두 다 스마트폰의 노예가 되어버렸습니다. 스마트폰은 세상의 그 어떤 종교보다도 위험스러운 우상으로 이미 우뚝 서 있습니다. 당신이 언제 태어났든 간에 스마트폰은 당신의 시간을 더 빼앗을 것이며 스마트폰은 당신의 인생을 끝없는 깊은 구렁으로 끌어내릴 것입니다. 이제 스마트폰은 모든 현대인들에게 떼어놓을 수 없는 우상입니다. 여러분들은 스마트폰의 종이 되어 생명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자비도 받지 못하고 인생의 내리막길을 달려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는 지옥까지 끌어내려질 것이요 구렁의 사면에까지 끌어내려지리라. 스마트폰은 공적으로만 사용하시고 사적으로는 눈도 주지 마십시오. 그리고 당신 생명의 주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십시오. 그분은 구렁에 내려가는 그 사람의 혼을 구해 주실 것이며 그의 생명은 빛을 보리라.